칠지보살, 법공의 문턱에 선 자, 그 미묘한 경계. 칠지보살은 법공의 부분적 체득, 잔존한 미세한 습기 있습니다. 칠지보살은 모든 법이 공하다는 걸 알면서도 왜 완전히 놓지 못하는가? 오늘의 칠지보살 원행지의 법과 법공 체득과 잔존하는 습기의 미묘한 경계를 함께 자, 살펴보겠습니다. 칠지보살이란 화엄경과 보살영락본업경에 칠지보살은 아공을 완전히 통과하고 법공을 부분적으로 체득한 단계이다. 원행지라는 이름처럼 이 보살은 법을 향해 깊은 길을 걸어가는 존재입니다. 원행은 법공을 쫓아 먼 길을 간다. 대승보살지론에 그는 공성의 깊이를 경험하지만 아직 법에 대한 미세한 의지처가 남아있다. 법공의 부분적 체득이란 무엇인가? 일곱 가지 모든 법의 공하다는 진리를 지성적으로뿐 아니라 체험적으로 부분 체득합니다. 그러나 그 체득은 완전한 자제는 아니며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인다. 법을 공이라 인식하되 그 인식마저 공함을 아직 완전히 꿰뚫지 못함. 자성과 무자성의 사이의 경계에 머문. 법에 대한 미세한 존재감 또는 습기는 남아있다. 유가사지론에서는 이를 법집의 미세한 흔적이 남아있어 공에 머물지 못함. 법공을 말로 설명할 수 있고 이론의 이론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인식마저 공하다는 아직 아닙니다. 자, 선문답 속 일곱 가지 미묘함. 칠지보살의 단계는 선문답에 자주 나온다. 왜냐하면 아직 공이 완전히 체득이 안 됐으니까. 문턱에 들어서 부분적으로 체득하니까 이제 칠지보살의 경계가 많습니다. 어찌 법을 설하지 않는가? 설하는 순간 법이 아니니라. 이 말은 법공을 설하려는 순간 설한 법이 곧 집착이 됨을 뜻한다. 칠지보살은 이 말을 이해하고 동의하며 어느 정도 체득하지만 말과 법을 완전히 떠날 자제함은 아직 부족하다. 잔존하는 습기의 정체. 이 단계에서는 중요한 건 바로 습기입니다. 이 습기는 두 가지입니다. 법에 대한 미세한 기대감. 이 수행은 의미 있어야 한다는 무의식 공에 머무르려는 미세한 의도. 공하다, 괜찮다 하는 미세한 방어. 이 두 가지는 아주 얇은 옷처럼 남아있어 법공을 완전히 살아내지 못하게 만든다. 그렇죠?
우리가 아공 체득하고도 몇 년 그랬잖아요. 습기가 나면 올라오는 걸 알아차리면 하지만 그 감정이 끄달리지 않지만 이 습기는 계속 올라왔잖아요. 음. 그게 어느 경계에 가면 이제 올라오는 것도 구분이 잘 안 되죠. 지금 이와 마찬가지예요. 지금. 음. 지금 우리가 아공하고 법공 이렇게 하니까 법공 뭐 아공하고 되면 이렇게 하면 다 되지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뭐예요? 음, 무의식적으로 아주 미세한 의도, 공하면 괜찮다. 미세한 방어 뭐 이 말하고 똑같아요. 보살 영락 본업경, 비록 무아를 보되 법에 머무는 마음이 있다. 바로 이것이 칠지보살의 경계선상이다. 자, 이 얘기하니까 잠깐 생각이 나는데요. 저 티베트 쪽에 수행하신 스님들 얘기는 우리가 견처를 보고 공성정득을 하고 어, 깨달음까지 십삼 년이 걸린다 소리 그거예요. 공성하고 법공, 아공, 법공 다 해야 되잖아요. 그, 그 스승 밑에 있으면 더 빠르대요. 음, 칠, 팔 년을 줄고 또 아공하고 석기를 하려고 하면은 이 석기 제가 몸의 소물 있잖아요. 음, 아공, 우리가 의식으로 아공했고 몸이 사라지는 거 보는 거 삼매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. 음, 제가 경험은 그래요. 삼매대가 몸이 사, 부분적 사라지는 거 보고 어, 앉으면 번뇌 없이 알아보려니 알아차림으로 해서 두 시간 이상 가고 이랬을 때부터 이제 몸이 변하기 시작했어요. 몸도 지금은 훨씬 좋고 아주 제가 그때는 수행에 좀 뭐 어떤 이유든 간에 몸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. 하루에 움직이고는 하루에 몇 번을 잠시라도 누워 있지 않으면 힘들 정도로 몸이 안 좋았어요. 그런데 몸이 제가 근래 와서 사 년 차, 육 년 체득하고 육 년 돼가지고 자선을 했거든요. 호흡을 봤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한 삼 년 하니까 어, 두 시간 이상 전혀 번뇌 없이 삼매 들더라고요. 그러면 몸이 점점점 바뀌고 몸이 변하고 이제 실제로 몸 변하면서 음, 근래와 가지고는 굉장히 몸이 좋아졌어요. 피곤한 게 없으니까. 그렇듯이 호흡만 봐도 뭐 깨달음을까지 안 가더라도 몸은 좋아진다. 참고를 하시고, 저 입장에는 그랬어요. 앉아야 된다 하면 맞는 거예요. 뭐 별 수 있어요. 뭐 좋다 하면 하는 거지 뭐. 또 뭐 건수님들께서 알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니까 뭐 앉으면 뭐 할 거예요. 호흡 보다 보면 삼매 드는 거지. 음, 어쨌든 아공법공 내 몸 사라지는 거 의식 사라지고 아공법공이잖아요. 근데 전체 법공 체득이라고 내 몸 해도 내가 아, 이게 사라지는 게 만물이 사라진다 다 공이다 이러는 거는 체득한 이의 설명은 들었어요. 여러분 지금 아공 법공하니까 아, 우리가 다 이 공의 연기를 뭐 연기법이고 인연법이고 다 언젠간 이 사물 그렇잖아요. 지금 이거 뭐 이거 다 사라진다 이렇게 설명했잖아요. 이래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. 그 공부했는 저쪽 뭐 얘기 들어보면요. 음, 동영상에도 그렇게 나오죠. 우리가 이게 대강 이 물체를 이거 딱 빛을 못 보잖아요. 이게 대상에 딱 걸려가지고 대나무 죽비로 보이잖아요. 천지가 사라지는 게 봐야지 법공이에요. 그것도 깨달으면요. 우리 그러잖아요. 한이지에서 이지, 삼지 뭐 얘기 안 하면 이지, 삼지인지도 몰라요. 법공이 있는지도 몰라요. 안 그렇겠어요? 이 경 아니면 그래서 경이 예, 중요하다는 거는 아 그렇구나 하는 건 알아야 돼. 분명히 그 경으로 깨달을 수는 없어요. 체험하고 아 이런 내용도 있네. 아 법공을 해가 이걸 변화해 이렇게 해야 되네. 이거 없으면 그냥 수행하면 저절로 가요. 그런 분들은 또 이것만 왜 안 됐겠지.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아 이게 법공이란 거 있네. 이게 뭐 어쨌든 간에 또 체험하면 다르지만 음, 다를 키는 손가락에 지금 봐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 불교 아니면 못 봐요. 내가 얼마 전에 개척 요가 하신 분은 그분 경험 일나요? 한 개도 아니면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살아요. 살다 보면 몸이 변하고 뭐 그래가지고 공부가 높아지면 아 몇지 갔네. 공부한 사람 아 저분이 뭐 부동지다 뭐 팔진 부동지잖아요. 몇지다 몇지다 가지고 본인은 모르잖아요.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알고 간다는 거예요. 그죠? 그 차이예요. 그러니까 뭐 경이 좋으니 나쁘니 할 것도 없어요. 공부한 사람이 지침서로 그냥 아, 이렇다 하네. 그러니까 각자 체험이 달라요. 단계가 다르고. 그럼 공자리에 단계가 어디냐? 말은 그렇죠. 그런, 그런 얘기 해요. 단계가 어디냐? 그 자리가 그, 어? 그 자리지. 그렇지만 지침서가 있잖아요. 이럴 때 어떤 반응이 나오고 저럴 때 어떤 반응이 난다. 음, 그걸 본다는 겁니다. 음. 보살 영락 본업경. 비록 무아를 보되 법에 머무는 마음이 있다. 바로 이거 칠지보살의 경계선상이다. 왜 칠지는 중요한가? 칠지는 아공을 넘고 법공을 마주한 첫 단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이 보살은 이미 중생을 위해 활동하며 심지어 자비와 방편을 공과 함께 써내려간다. 하지만 이 마음에는 아직도 이건 맞다, 이건 수행이다, 아주 미세한 법집이 남아 있습니다. 이 습기가 사라지면 보살은 부동지로 나아가며 공에도 머물지 않고 자재한 방편을 써내게 된다.
공을 알고 법도 없음을 알고 있지만 그 말조차 버리는 자재함. 칠지는 그 문턱에 선 자이다. 칠지보살은 아공을 완전히 체득하고 법공을 부분적으로 체득한 보살이다.